자, 이렇게 치게 되면은 예쁘게 득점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세워치기를 할 겁니다. 근데 그 세워치기에 필요한 시스템은 제가 볼 때 하프 시스템만 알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모든 세워치기를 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프 시스템 간단하게 공부해보고 그 다음에 시스템보다 더 중요한 두께 보는 방법 하나, 그리고 무회전 당점을 잘 치는 방법 하나, 그리고 세워치기가 잘 득점되게끔 하는 속도, 요렇게 세 가지. 사실은 시스템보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몰라서 못 맞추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화면 보시죠.
아, 나만 손해봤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냥 둬서 쫑프로처럼 손해보고 싶지 않다면 인터넷 가입은 정당하게, 인터넷 가전 렌탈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아정당, 쓰던 요금에 새 제품 받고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설치 당일 드립니다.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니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아정당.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세워치기인데 세워치기 치는 방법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그러기 전에 옆돌리기 먼저, 옆돌리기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옆돌리기를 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하죠? 아, 코너를 돌면 되는구나. 코너를 돌면 득점이 되는구나. 그러면 하프 시스템이라는 걸 이용을 하죠. 그래서 이십에서 십을 향해서 가면 코너를 돌아서 득점이 되는구나. 이렇게 원쿠션을 설정합니다. 원쿠션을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무회전으로 초크만 맞추면 득점이 되겠네 라고 많이들 설계를 하시죠. 그래서 한번 실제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득점이 됐죠. 이거는 칠 줄 아는데 세워치기는 못 친다. 그러면은 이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확대해서 치면은 이제 세워치기가 되는 겁니다. 세워치기 배치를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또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뭘 설명드리고 싶냐면, 자, 아까 전에 옆돌리기 배치처럼 세워치기는 무회전으로 많이 치겠죠. 자, 이렇게 세워치기 배치가 있으면 보통은 무회전으로 해결을 할 거란 말이죠.
자, 요렇게 해결할 건데, 그럼 우리가 무회전을 잘 치기 위한 방법이 있겠죠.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꿀팁은 어, 큐거리에 있습니다. 큐거리. 자, 큐거리를 보통 한 뼘 정도 잡으시죠. 그거보다 길게 잡으시는 분도 있고 짧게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보세요. 큐거리를 길게 잡으면 오른손이 흔들렸을 때 당점이 흐트러질 확률이 큽니다. 그쵸? 큐거리가 짧으면, 큐거리가 짧으면 오른손이 흔들렸을 때 당점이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워치기는 무회전을 잘 구사해야 되고 굉장히 예민한 배치죠. 그래서 조금만 회전이 먹어도 큰 결과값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회전이 많이 안 먹는 큐거리를 사용해야겠죠. 그 말은 세워치기는 짧은 큐거리를 사용할수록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이해되시겠습니까? 큐거리를 짧게 가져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속도. 속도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적구를 똑같은 곳에 놔둘 거예요. 수구도 똑같은 곳에 놔둘 거예요. 그리고 두 번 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예술구를 칠 때 챔질이라 그러죠. 자, 보세요. 뒤로 갔다가 확, 뒤로 갔다가 확 잡는 이 챔질. 악력을 딱 주는 챔질을 하면은 예술구가 잘 됩니다. 그 말은 공이 잘 휘어다니고 공의 변형이 잘 일어난다는 거죠. 자, 제가 대각선 당점을 주고 챔질을 해서 쳐볼게요. 두께는 절반 정도. 자, 이때 필요한 게 배돌이 줄판. 자, 다시 챔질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챔질을 해서. 자, 순간적으로 제가 챔질을 했어요. 이렇게 쳤을 때랑 이번에는 속도도 느리게 가고 챔질을 하지 않는 겁니다. 똑같은 두께, 똑같은 당점이에요. 그랬을 때 공의 변화가 뭐가 더 심하죠? 챔질을 했을 때 곡구가 잘 생기고 변화가 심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워치기를 칠 때, 세워치기를 칠 때 이렇게 역동적으로 변화를 줘서 치는 게 아니라 맞을 정도의 힘, 맞을 정도의 힘으로 쳐주는 게 좋습니다. 변화가 안 생기니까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으면 이제 세워치기를 칠 수 있는 조건을 모두 만족하신 겁니다. 자, 요렇게 놔두면 세워치기를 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놔두면 뒤돌리기 끌어서 칠 수 있지만 쉽지 않아요. 비껴치기도 너무 얇게 쳐야 되고 이럴 때 아까 옆돌리기랑 똑같아요. 요렇게 라인을 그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 그어볼게요. 약 이십팔에서 십사를 향하는 요 라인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그대로 무회전으로 맞추면 되는데 중요한 건 큐거리를 짧게 그리고 속도를 맞을 만큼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게 되면은 예쁘게 득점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만약 이렇게 돼 있어요. 세워치기를 쳐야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자, 요 라인이 코너로 가는 라인이죠. 거기서 두 칸에 반 칸 요런 라인을 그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라인을 그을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원쿠션 지점, 코너를 돌 수 있는 원쿠션 지점이 여기 배돌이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무회전으로 맞추되 큐거리를 짧게 그리고 속도를 맞을 정도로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큐거리 짧게 배돌이만 맞추겠다. 이건 사구다. 이렇게. 자, 배돌이 맞았죠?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세워치기를 득점할 수가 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배치는 보세요. 코너를 돌면 득점이 안 되죠. 이럴 때는 별다른 시스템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코너로 가는 것부터 찾으세요. 자, 삼십사에서 십칠 이렇게 라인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여길 맞추면 코너를 돌아서 길게 나가는구나 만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배돌이보다 살짝 왼쪽을 맞추면 되는 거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배돌이보다 살짝 왼쪽을 맞추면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워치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원쿠션을 맞추는 능력치는 중요하겠지만 사실상 회전이 들어가서 혹은 속도가 너무 빨라서 득점을 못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배돌이를 잘 맞춘 것 같은데 배돌이 잘 맞춘 것 같은데 투쿠션으로 맞는다거나 이런 거는 아, 내가 회전이 들어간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마지막, 마지막으로 두께 보는 방법 설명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는데 배돌이를 맞춰야 되는 건 알겠는데 배돌이를 맞추려면 몇 분의 몇 두께를 쳐야 되는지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이 거리가 멀어서 그렇거든요. 이럴 때는 배돌이로 갑니다. 그럼 빨간 공과 흰 공은 가깝죠. 배돌이에서 공을 쳐서 빨간 공에 맞고 흰 공을 정통으로 맞추려면 한 팔분의 이 두께 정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말인 즉슨 수구에서도 팔분의 이 두께를 치면 배돌이로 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돌이 맞았죠? 그럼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 알려드렸습니다. 무회전 당점이 잘 들어가기 위한 방법, 잘 들어가기 위한 속도, 원쿠션을 맞추기 위한 두께 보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남은 거는 연습만 하시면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KakaoTalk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